주, 다, 사. 주씨 뭐합니까? 주씨 뭐합니까? 여기 난입하시면 안됩니다. 왜요? 난입하라고 여기 보란듯이 있는 거 아니에요? 혼자 계신 게 누가 뭐 들어와서 말 걸어주기 기다린 거 아닙니까? 솔직히 얘기해서 본인이 연결 끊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안 누르셨잖아. 안 누르신 건데. 말동무 해드리러 왔잖아요, 제가. 감사합니다 해도. 네? 혼자 막 말하고 있던 거 아니야? 이거 무서워서 말할까봐 알림 꺼짐 눌러놨죠. 마이크 꺼놨죠. 그죠? 혹시 갑자기 트름 나올까봐. 트름 이런 거 나오면 <laughs> 안 되니까. <laughs> 아, 밥이 없네. 아, 밥 좀 주세요, 주씨. 양동이 들었음. 어, 잘 받을게요. 어어어, 받는 중, 받는 중. 어? 뭐야? 안 받아줘요. 양동이, 양동이를 들면 안 되나? 그 내려놓고 주세요, 좀. 그거. 그만 좀 내려놔요. 장래희망 장, 장미란이에요? 다 받았다고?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요? 어? 여기 있다. 어? 먹었다. 오, 육십한 개? 주사장 내려봐요. 일로 와보셈. 나랑 게임 한 판 하십시다. 자, 이거 완성하세요, 주씨. 내 입꼬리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백만 원 드릴게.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드릴게. 쫄면 하지 마시고 그냥.
벌써 웃기죠 키키으.
쫄았으면 하지 마셈. 쫄았으면 도망가세요. 저거 들고 밴.
음. 부담스럽다고? 해요. 나 잘 웃는 사람임. 나 잘 웃, 잘 웃는 사람임. 다음 턴 내가 할게. 내가 콧구멍 커져도 드릴게. 뭐가 웃겨. 나 진짜 정색 좀 잘 빨아요. 잘 웃긴 하는데 정색도 잘 빠는 사람이라. 음. 내가 얘기했잖아. 대학교 때, 대학교 축제할 때 그 선배님 춤추는 거 그냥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끌려가서 진짜 맞을 뻔했다고. 정색 빤다고. 네이버 지식인에 막 검색하고 그러는 거 아니죠? 거기, 거기는, 거기 감성은 저 안 웃습니다. 지식인 감성은 안 웃겨요.
그래도 이색이랑 놀아주는.
이 상태 유지함. 포커페이스. 아, 그래? 아, 도움을 받으셔도 돼요.
서가 삼행시 사업꺽 웃기는 사람 백만원 참가비 오만원 꺽꺽 서점 사업 열어보자.
아니, 주씨, 그거 고민하면 더 안 웃겨. 그거 원래 그냥 후기갈기는 거야. 막 해야 웃겨, 그거. 내가 또 삼행시 잘해서 많이 웃겼거든. 진짜 많이 뒤집었거든, 내가. 배그 할 때도 랜덤 듀오 만나는 사람들 많이 뒤집었거든. 기대하셈. 진짜 배꼽 잡으셈. 배꼽에 자물쇠 채워놓으셈. 음, 제시어 주세요. 그거 먼저 하시고.
잠시만 기다리세요.
뭐야? 어? 주씨 말했어? 주씨 말한 거 아니야? 세계 최초 아님? 와, 이거 유튜브 각. 주사장 유튜브에 올릴게 이거. 주씨, 나 유쾌한 브금도 좀 미리 준비할게. 웃긴 브금. 버프 좀 줌. <laughs> 아, 벌써 웃겨. 잠깐만. 아씨, 미쳤다. 와, 강아지가 코주바 안경 쓰고 있음. 털도 눈썹도 있음, 강아지가. 와씨. 아이씨, 뭐야 이거. 대박. 거기 뭐, 아니, 팔만대장경 파세요? 나무판에 뭐 조각해서 글씨 쓰세요?
아니, 곧 나옴? 확인. 나 뒤돌아보고 있겠음.
지금 온 가족 다 깨워서 웃을 준비 중이다. 크크 우리 가족 배꼽 간수하는 중 크크.
온 가족 다 깨워서 웃을 준비 중이래. 어떤 분은. 아, 가족 경사 왔다. 아, 다들 깨워. 친구 깨워. 친구 다 깨워. 음, 영상통화 키셈. 친구한테 방송 보라고 카톡 보냈다. 오케이. 창문 열고 소리 지르는 중? <laughs> 아, 벌써 웃기잖아. 그것마저 웃기네. 저런 거에 키읔 쳐주지 마. 어, 먼저 읽어보세요. 예. 그, 만족할 때까지 계속 지어도 돼. 벌써 그것만 재밌으니까. 짓기 전에도 지금 벌써 재밌으니까. 다 되면 말해줘요. 다 되면 뒤통수 하나 쳐줘요. 한 대. 아! <laughs> 오, 잠깐만. 웃을 뻔했다. 아니, 저 책 피면 시작입니다. 책 주시면 돼요. 예. 보시기 전에, 보기시 전에? <laughs> 아씨, 뭐야. 보시기 전에가 아니었어? 아씨, 보기시 전에래. 어? 한무야? 트, 릭트쇼 이런 거야? 와씨, 이런 센스가. <laughs> 아니, 미쳤네. <laughs> 어? 오? 보시기 전에 저 읽어요? 지금부터 저, 저 읽을게요. 일단 책 제목 주다사 삼행시 열게요. 주변을 둘러보고 주 주변을 둘러보고 다시 다 다시 몇 번을 봐도 사 사랑스러운 소우름님.
안 웃었죠? 안 웃었죠? 뭘 웃어? 코가 난리나긴. 나 하나도 안 웃었어. 실패! 실패하셨습니다.
이거 민장님이 보내셨네요.
제시어 주셈.
주다사님이.
똑같이 소우릎으로 하라고? 아, 잠깐만. 아니, 일단 제시어 받고, 제시어 소우릎으로 줘도 되고 뭐 아무거나 주세요. 난 뭐 자신 있으니까. 근데 주씨는 이거 웃긴지 아닌지 어떻게 감명 받을, 받는데? 내가 어떻게 감, 감명 받는데? 어? 마이크 여셈? 주다사님? 마이크 여셈? 소리 조금이라도 들리면 웃은 거임. 아무 소리도 안 들려야 됨. 마이크 여셈? 마이크 있는 거 다 암. 그거 빛나는 마이크. 헤드셋에. 웃길까봐 자신 없어요? 여셨죠? 사운드, 디코 사운드 풀로 땡깁니다. 무슨 소리라도 나면 웃으신 거예요? 박수 한번 치실 수 있어요? 마이크 안 되는 거일 수도 있잖아. 마이크를 톡톡 치던가. 뭐야? 마이크 가짜 마이크일 수 있잖아. 마... 어, 오케이. 마이크 켜졌죠? 조금이라도 소리 들리면 웃은 거야. 여기 여러 명의 감별사들이 있어요. 무슨 소리라도 나면, 어? 진짜 침 삼키는 소리라도 들리면 웃, 웃은 거야. 나 그러면 나 들어갈게요. 삼행시 지울게요. 벽 보고 서 있으셈. 나랑 똑같이 벽 보고 서 있으셈. 장명함. 소! <laughs> 뭔 소리야? 소. 소. 어? 뭐야? 뭐 하세요? 주씨. 벌써 웃었, 웃었어요? 백만 원이에요, 이거? 웃었죠? 웃었죠? 트름이라고? 아니.
저 <laughs> 서명하고 닫기. 님 읽는 거 제가 들을게요. 읽으셈. 아니 근데 이거 보면서 읽, 보면서 들어야 돼. 그러면 방송을 보실 수 있어요? 듀얼 모니터세요? 잠깐 켜봐요. 내가 낭독해드릴게. 들어오면 말하셈. 채널 이름 아프리카가 아니라 트위치에 소우릎 치시면 됩니다. 아시면서. 나 읽는다 그러면 이거 소우릎 삼행시. 안경 그렇게 하고 보면 안 불편하냐고? 아니 안 불편하고. 읽는다? 집중하세요 이제. 어? 뭔 소리야? 뭐 키우세요? 애완 반려동물? 트름인가? 자 집중하세요 이제. 이제부터 시작이야? 소리 들리면 웃은 거야. 제목 소우릎 삼행시. 소 소소하고 재밌는 봉봉 마크. 우 몰아쳐. 릅 릅버거 획득 획득.
자, 물결표 나가자.
마이크 끈 거 아님?
잔치인가요?
안 껐네.
아뇨, 장례식입니다.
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라차에서 좀 웃었음? 그럼 백만 원 주셈.